<coughs> 독감 걸렸어. 학교 다니니? 열심히 해. 복각? 칠판, 흑판을 보자. 망상에 빠져서 망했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과학 제우쌤입니다. 지각과 생명체 구성물질의 결합 규칙성. 수소, 헬륨은 빅뱅 후 우주에서 생성된 원소고요. 헬륨에서 철까지는 별의 진화 과정에서 생성되는 원소입니다. 지각에 있는 주요 원소들은 산소, 규소, 알루미늄, 철, 칼슘, 나트륨, 칼륨, 마그네슘으로 원소 기호로 외울 때는 오시알페 카나크마, 약간 일본말 느낌, 상규알철, 칼라칼마, 약간 중국말 느낌, 사 등 정도까지 외워주시면 돼요. 상규알철. 생명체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산탄수, 산탄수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 산소, 탄소, 수소. 지각 생명체 모두 산소가 가장 많은데 반응성이 커서 다른 원소와 쉽게 결합하기 때문입니다. 규소나 탄소가 두 번째로 많은 이유는 십사 족, 원자가 전자가 네 개니까 다양한 결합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자, 규소와 산소는 공유 결합을 하면서 이렇게 규산염 사면체를 구성하고, 규소는 플러스 사의 전기적 전하량, 산소는 마이너스 이의 전하량을 띠고, 따라서 총 전하량은 마이너스 팔 더하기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금속 양이온이나 주변 산소를 공유해서 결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규산염 광물이 되면 전기적으로 중성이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규산염 광물에서 에스아이 대 오의 비율을 따지는 방법은 공유산소를 이분의 일 개로 취급하면 됩니다. 이런 형태면 독립형, 그 다음에 산소를 공유하면서 이렇게 일자로 계속 연결되면 단사슬, 단일한 사슬 두 개씩 공유입니다. 그리고 단사슬이 다시 공유를 더하게 되면 복사슬, 더하면 판상, 더하면 망상, 이런 형태고, 어, 각각의 명칭과 그 다음에 산소를 공유하는 개수, 그 다음에 에스아이 대 오의 비율을 따지실 수 있으면 되겠어요. 자, 이건 독립형, 얘는 단사슬, 이건 복사슬, 이건 판, 판상, 망상. 자, 산소 공유 안 하죠. 그래서 일 대 사. 단사슬은 양 끝에 두 개 공유하니까 비율이 일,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일 대 삼. 복사슬은 두 개 공유가 양 끝에 있고 세 개 공유가 가운데 있습니다. 판상은 세 개 공유니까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러면 일 대 이 점 오인데 두 배 하면 이 대 오가 되죠. 망상은 일 대 이. 그래서 복사슬은 두 개 공유, 세 개 공유가 섞여 있기 때문에 일 대 삼과 이 대 오를 더해주는 거예요. 일 대 삼, 이 대 육, 이 대 육 더하기 이 대 오, 사 대 십일. 아래쪽으로 갈수록 공유하는 산소의 비율이 증가하기 때문에 풍화에 강합니다. 물이나 바람에 의해 침식돼서 암석이 깎이는 정도가 약하다는 뜻이에요. 더 단단한 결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합물은 두 종류 이상이 결합하고 있는 것을 화합물이라고 하고, 탄소화합물이면 탄소를 포함해서 다른 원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탄소를 가지고 있으면 유기물이라고 하고, 예외적으로 흑연인 C나 이산화탄소인 씨오투는 무기물이라고 합니다. 예외예요. 자, 탄소가 이렇게 일자로 연결되어 있으면 사슬형 구조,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가지를 치게 되면 가지형 구조, 그 다음에 삼각형, 사각형 이런 식으로 고리형 구조, 이중결합, 삼중결합. 주의하실 거는 사중결합은 없습니다. 탄소화합물의 예로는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핵산 등이 있습니다. <coughs> 독감 걸렸어. 학교 다니니? 열심히 해볼까? 칠판, 흑판을 보자. 망상에 빠져서 망했어. 감람석, 휘석, 각섬석, 흑운모, 석영, 장석이 규산염 광물입니다.